어야, 아, 어, 고속도로다.
잘못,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gasps>
네, 예. 날씨 죽이네. 어, 춥다. 아직 겨울이다. 크게, 요로,
응. 우측?
어, 뭐, 맞나, 이 내비, 새끼가. 뭐, 산길을 가라카노. 열로. 볼로 캐야 되는 거야, 이거? 집에 갔어?
응, 틀 거야. <laughs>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응.
어이구, 길이 딱 좋네. 그래서 일로 오란 건가?
야인데 밑으로 내려가는데?
아니, 나 한 칸 더 간다.
그래?
어.
난 지금인데?
어, 그걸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고. 어차피 만나네.
방지턱 억수로 많네.
좀 있으면 우회전.
응,
다 위험해.
응,
길은 지기 중에.
맞아.
장안 아이씨인데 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야, 아, 어, 고속도로다.
잘못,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저 나가는 길 있네.
어, 바로 있어.
응. 휴, 다행이구만.
에이, 또 왔던 게 한 번 더 돌아야지. 한참 돌아야겠네.
오늘은 뜻밖의 드라이브 그만하고 싶은데.
<laughs> 조금 다시 짓다 긴장을 했는가.
<laughs>
앞에가,
장안 아이씨로?
잠깐만. 기장 절로 가는 건데.
맞지?
어, 맞다. 절로. 갔어요.
응,
여기 장안사 그거네.
그래?
어.
일로 가는 게 맞아?
어. 왜 내비 아니야?
아니, 맞는데.
어.
고가도로 밑으로 가는 거지.
어. 벌써 우회전하면 다시 법기터널
응.
들어와.
차가 많은걸.
보고 가면 된다. 차선 다르다. 라이더.
응. 어우, 심하러 죽겠네. 쟤는 눈이 파랑 색깔이네.
난 안 보인다, 요새.
왼쪽으로 가자. 첫 우중라이딩이 여기잖아, 우리.
맞아, 나 기억나.
어, 애매기로.
응.
졸라 추웠잖아, 그때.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진짜! 좀 있으면 해지겠네.
응, 맞아. 그래도 해가 많이 길어졌어.
어.
잘 가요.
오른쪽 갔다가 왼쪽.
야, 야.
확실히 내가 몸에는 열이 많은 것 같다.
음, 몸은 괜찮아?
어, 손발이야. 몸은 약간 소름 돋을 정도? 손발은 감각이 없을 정도? 이 차가 늦네.
응, 맞아.
이제 법기터널.
얌얌.
와, 추워, 추워.
응.
와, 손 시려워. 어우.
어, 난 손보다 몸이 너무 약해 바로서.
어, 여기가 코너다, 코너.
응,
BRL 낸다.
응.
어우, 손 얼었다. 뒤에 차 줄 섰다.
음, 답답하면 옆으로 가세요.
아,
미안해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 보니까 좀 더 당겨도 되겠구만. 그러니까 아까 여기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희한한 데로 들어와가지고 이 두 손이 감각이 없어. 이제 알죠? 길을?
네. 자기 뒤가 허전해 보이길래.
오, 번호판 초록 색깔이다.
응. 저게 뭐더라?
일억 이상 차, 사업자 차.
음,
팔천 이상인가.
음.
주머니 꽁꽁꽁, 다리 꽁꽁꽁.
후면, 후방.
어? 어디? 어허, 칠십 킬로미터다. 그리고 앞에 차 두 대나 있다. 오, 지킬 때도 있겠는데, 요새.
그니까.
이제 헬멧도 단속한다던데, 이걸로.
어허.
안전모 단속. 마치 적혀있네.
아, 맞네.
어. 우리랑 전혀 해당이 없다.
응.
서, 서.
음.
어, 형님! 어디 가요? 어? 어디 가요? <laughs> 누군지 알아?
서보 형님?
어, 맞아. 오른쪽으로 들어와. 아, 차에 안 끝만.
응. 어, 차반장이야.
와, 미, 원래 연은 많긴 한데 이 정도는 아닌데.
그러니까 벌써부터.
어.
엉거이, 엉거이.
저 봐라, 저 신고해.
진짜 이럴 때 캠코더 안 세워놓고 와?
왼쪽.
어, 킥보드로 묘기를 부리고 있다, 둘이서.
드라이 다치는 거라. 저 봐라, 뭐 안 짓이오.
아이고야. 위험하다, 위험해.
예. 간다.
응?
옆에 있었네.
<laughs> 전쟁터야.
근데 요거라, 요, 아이가.
여보.
어, 그러니까.
근데 오십이란 말이지.
어. 자, 내 따라오세요. 쭉 가. 쭉 갔어. 내가 앞에 갈게.
응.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알라 무복 하세요. 바이바이.
빠잉.
자, 좀 비리하게 그렇노.
<laughs> 초행길인갑다. 친척집 맞는가 보다. 응. 주르륵 주르륵.
우,
아이고, 아이고 만신이야.
우.